어떻게 아들, 어? 아빠한테 어울리냐? 어? 그러니까. 네, 오늘 소개시켜 드릴 차량은 K3 차량입니다. 예, 20년 모델이에요. 20년 나름대로. 이게 이제 좀 외관이 일반 K3하고 좀 많이 달라요. 바퀴도 다르고 여기에다 좀 날개를 다른 것처럼 일명 튜닝인데 이게 순정이 아니다 보니까 외국에서는 뭐든지 순정을 좋아합니다. 그렇다고 수출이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수출이 가능해요. 그쪽에도 젊은 친구들이 나름대로 개성과 자기만의 스타일을 뭐라고 말씀드리기는 뭐하지만 나름대로 그쪽에도 청춘이 있다 보니까 요런 스타일의 차량도 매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K3인데 K3라는 엠블럼은 없어요. 이게 기아의 이것도 바꾼 거네. 여기에 기아라고 로고가 이렇게 박혀 있어야 되는데 이게 기아 자동차의 상징인가 봐. 이 엠블럼을 좀 유난히 좀 많이 본 것 같아. 저도 처음에는 썬루프가 있는 줄 알았습니다. 근데 이것도 랩핑으로 해가지고 이 본네트까지 이 전면부의 로고가 똑같이 뒤에랑 뭔지는 모르겠습니다. 이 전면부에도 튜닝이 되어 있는데 차주분께서 이 차에다가 한 1,000만원 상당, 1,000만원 이상 정도 튜닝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제 전문은 튜닝이 아니다 보니까 튜닝이 이제 좀 마음에 들고 궁금하시면은 다른 곳을 이제 찾아보시면 되고, 저는 수출이 가능한 조건만 알려드리고 금액적인 부분을 안내를 드리려고 해요. 일단 저희가 매입하는 금액은 900만원에서 1,050만원, 차가 좋다 1, 20만원은 뭐 충분히 가능하고요. 안에 이제 자동차 라벨 항시 고정 출연하는 오랜만에 이 멘트 치네 20년 모델, 2020년 모델인데요. 이 운전석, 이 시트도 다 튜닝이 된 것 같아. 그렇지. 핸들도, 그리고 여기 공조기 시스템, 이 에어컨. <laughs> 그러니까 아빠도 한 10년만 젊었으면 한번 명의를 이전해 가지고 타볼 의향이 있을 것 같아. 키로수는 15만입니다.
<laughs> 아, 이 느낌이구나. <laughs> 야, 아빠는 창피하다. 아빠는 못할 것 같다. 어? 예, 썬루프는 없고요. 스마트 키, 내비 정도 들어가 있고. <laughs> 재밌는데 한번 더 해보자. <laughs> 아빠 이런 거 많이 봤어. 너도 해볼래? 너 찍어줘? 찍어줄까? 맞는 것 같아. <laughs> 네, 이 안에서는 사유지다 보니까 번호판이 없는 차량도 이렇게 간단하게 주행은 가능합니다. <laughs> 외부로 나가면 큰일 나죠. 아이, 큰일 나. 외부로 나가면. 좀 운전하는 게 좀 뭔가 부족해 보이죠. 면허증 딴 지는 1년이 다 돼가는데 아직 연수가 부족합니다. 그래도 나름대로 곧잘해요. 야, 이렇게 바이어들이 없어요. 지금 낮 3시밖에 안 된 시간인데 바이어가 없습니다. 한번 밟아야지. <laughs> 재밌네요. 이래서 자, 한 살이라도 젊어지는 것 같고 왠지 한 진짜 5년만 젊었으면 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지만 일은 해야지. 거기 차주분이 유튜브셨나? SSY 한번 검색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뒷열도 똑같이 의자가 이제 튜닝이 된 것 같아요. 뭐 특별히 다른 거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K3 신형이고 제작연도는 2020년 모델. 디젤이나 가솔린 다 매입은 가능하고요. 옵션이 있고 썬루프가 들어가 있으면은, 현재 이 앞에 있는 차량은 제가 1,000만원 주고서 매입을 해왔어요. 완전 무사고고, 여기저기 이제 랩핑, 튜닝, 뭐 그거 다 감안해 가지고 제가 이제 책정된 금액이라는 거. K3 또한 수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판매하실 분, 이 차사는 빨강이한테 문의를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해피했습니다.